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중간 26절부터는 예수의 탄생에 관련돼서 예언의 말씀들이 쭉 나오죠. 39절부터는 엘리사벳을 방문한 마리아가 소개되고 있고요. 57절 말씀부터는 침례 요한의 출생이 이제 쭉 등장합니다. 그리고 67절부터는 사가랴의 창가가 나오죠. 그렇게 해서 이제 80절 말씀에 이제 끝맺음을 하게 됩니다. 그 80절 말씀이 보면은 이렇습니다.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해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말씀은 침례 요한을 두고 이제 하는 이야기인 것 같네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을 쭉 보면 우리가 몇 가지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알게 되고, 흔히 믿는다는 사람들이 간과하고 그냥 대충 알고 있는 말씀 몇 군데가 새롭게 확인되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하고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말씀을 쭉 보면은 지금 침례 요한이 태어나는 거, 그리고 우리 예수님이 나심을 같이 등장하고 있죠. 누가복음에서는. 침례 요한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통하여서 이제 태어나는데 예수님보다 이제 먼저 태어나죠. 침례 요한이 엘리사벳의 이제 뱃속에 이제 들어서니까 그 후에 딱 한 6개월 후에 마리아가 잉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침례 요한과 예수님은 동년배 사람입니다. 동갑입니다. 동갑. 같은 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거의 동갑으로 봐야 되죠. 6개월 차입니다. 6개월 차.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엘리사벳을 찾아가는 일이 있죠. 마리아가. 근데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방문함과 동시에 마리아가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메시아인 줄을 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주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가 확실하게 오늘 성경 말씀 누가복음 1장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흔히들 우리 예수님이 탄생에 대하여서 당시에 여러 제사장들이 있었겠죠. 모든 제사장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모두 다 한결같이 반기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사가랴가 천사장 가브리엘을 만나서 침례 요한 아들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마리아가 방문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잉태된 사실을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표시하며 기뻐하는 모습들이 오늘 말씀에는 분명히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그냥 예수님이 탄생했다는 그 사실을 당시에 종교 지도자나 어떤 권력층들은 한결같이 예수님의 탄생을 싫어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진 않죠. 분명히 당시 제사장 사가랴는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고 감사했다는 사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그냥 일방적으로 우리 상상을 속에서 그냥 대충 그냥 이해해버리는 것, 그건 참 큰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도 있고 우리가 엉뚱하게 달리 생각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이 기록 연대가 워낙에 막 길고 그러다 보니까 자칫 그런 오해하는 부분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니까 두 군데의 말씀에서 우리가 자칫 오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 말씀 마리아의 고백이 보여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46절이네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마리아가 가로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자, 지금 마리아가 임신을 하게 되지요. 천사장을 통하여서 통보받고 또 그렇게 예수님이 임신하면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이제 드리는 거죠. 고백하는 거죠. 신앙 고백이죠. 마리아의 신앙 고백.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체험한 자들이 자신의 입술을 통하여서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서 사실은 제 아들 영찬이가 태어나면서 그때 병원에서 말이죠. 제가 하나님, 우리 아이에게 어떤 이름을 지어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으로 기도를 하는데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나이다, 이런 말씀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영찬이라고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이제 이름을 지었죠. 그리고 우리 영찬이가 태어나고 우리 영찬이가 그냥 되어버렸어요. 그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광이나 감사를 체험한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이 일종의 어떤 신앙 고백. 이것은 참으로 이런 신앙 고백은 우리가 삶 가운데 자주 등장하면 할수록 좋겠죠. 어떤 분이 그러잖아요. 내 일생에 가장 큰 소망과 소원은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그분을 삶 가운데서 체험하고 느끼면서 살아가는 그것이다 라는 그런 간증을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찬양 그 노랫말 속에도 등장하죠. 그처럼 사실 이 세상 살면서 부귀 영화를 누리고 그런 것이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살면 뭐 얼마나 산다고 그래요. 잠시 살다 가는데, 근데 그 잠시 살다 가는 그 가운데에 그냥 뭐 잘 먹고 뭐 잘 자고 잘 입고 뭐 좋은 곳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좋겠지만은, 그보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체험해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하나님이 그 역사하심을 내가 느끼고 확인하고 눈으로 확인하고 막 할 때에 그때의 감격과 놀라움과 기쁨은 정말 상상 초월이죠. 그래서 그런 기쁨 가운데에 늘 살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들을 가지는 게 지극히 당연하고 말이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일종의 믿음의 삶, 신앙의 삶 뭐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것이 삶 가운데 늘 안 있어도 말이죠. 자신의 일평생에 단 한 번이라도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체험한다는 그 자체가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어쩌면은 그런 확실한 믿음의 체험, 거듭남의 체험을 못하고 일생을 마감하는 분들이 대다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 참 안타깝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영광들을 한번 체험하고 본다는 것, 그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동정녀 마리아가 자신이 그리스도를 잉태했다는 사실에 대하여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으면 자기 입술로 절로 그냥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라는 그런 고백들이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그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의미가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말씀은 대체로 이제 침례 요한과 예수님의 어떤 탄생 배경을 통해서 믿음의 삶이 어떠한가 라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서 또다시 특별하게 이제 한 가지 더 확인되는 게 있네요. 3절 말씀 한번 볼까요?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낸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말씀 받는 사람이 누구라고 되어 있습니까? 데오빌로라는 사람이죠. 데오빌로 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받는 사람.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누구일 것 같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뭐 정확하게 그 데오빌로에 대해서 관련되어서 나온 건 없는데, 참고 자료에 보면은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이방인입니다. 이방인. 당시에 높은 관료로 그냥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데오빌로에 대해서 우리가 또 확인할 수 있는 말씀이 어딘가 하면은 사도행전에 보면은 첫 절부터 나오죠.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라고 이제 사도행전에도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복음서의 핵심은 모든 이방인에게, 모든 인류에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사실을 우리가 그런 어떤 역할적인 면이 분명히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분명히 이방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이 이스라엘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주인이시고 왕이시고 하나님 되심을 지금 이 사복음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마 사복음서에 담겨 있는 아주 놀라운 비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가 놓칠 수 없는 몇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오늘 확인하게 된 것 같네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에서 좋은 부분, 중요한 부분 몇 가지를 봤는데 앞으로도 2장, 3장 해서 쭉 가면서 또 의미 있는 말씀들, 또 은혜로운 말씀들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앞으로도 하나님 말씀에 좀 더 집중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칩시다.